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는 연하신 목사입니다. 자, 오늘은 크리스천 영성학교는 병 고치는 게 가장 쉬운 일이다 라는 제목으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가을의 날씨치고는 무덥다고 느껴지는 지난 주말에 어느 가족이 저에게 찾아와서 제가 서재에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예전에는 이런 일이 흔한 일상이었지만 지금은 제 전화번호를 유튜브 칼럼에서 지워버리고 웹사이트에서 인터넷 강의나 기도 시간과 코칭을 실시간으로 방송하는 것으로 변경시킨 이후에 사람들이 저와 상담하는 일이 좀 어렵게 되었죠. 그 가족은 예상대로 자신의 딸의 정신질환을 해결하기 위해 어머니와 함께 온 가족들이었어요. 그러나 문제는 딸이 찾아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딸은 자신의 문제가 없다고 여기면서 일탈적인 행동을 반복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딸의 증상은 전형적인 조현증, 정신분열 환자였어요. 아시다시피 정신질환은 완치가 되지 않아요. 정신과 약을 복용하면 증세는 줄어들겠지만 정신과 정신 능력과 감정을 느슨하게 하는 약효 때문이지 실제적으로 치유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정신과 약을 오래 복용하면 정신 능력이 현저하게 떨어져서 바보 비스무리하게 된다는 것은 아시는 분들은 다 아는 내용이죠. 영성학교는 기도훈련을 시키는 곳으로 세워졌지 손을 얹어 안수기도를 해주고 문제를 해결해 주거나 병을 낫게 하는 사역을 하지 않아요. 그러나 영성학교의 기도훈련에 동참하는 사람들에게 귀신을 쫓아내주고 병을 낫게 하는 기도를 해주고 있어요. 처음부터 그렇게 한 것은 아니었어요. 영성학교를 열기 전에 제가 대전의 원룸에 있을 때는 귀신을 쫓아내주고 병을 치유한 후에 기도훈련을 권했었어요. 그러나 문제가 해결되고 나서는 기도훈련에 관심을 갖지 않기 때문에 사역의 방식을 바꾼 것이었죠. 영성학교가 문을 연 지 5년 동안 저는 수백 명의 사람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주고 수많은 질병을 치유하면서 기도훈련하고 있어요. 그러나 성령의 사람은 아직 소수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영성학교에서 가장 쉬운 일은 질병을 고치는 일이 되어버렸죠. 그러나 제가 이런 말을 하면 도끼 눈을 뜨고 바라보는 사람도 많을 거예요. 병을 좀 고쳤나 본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보다 교만해져서 교세를 넓히려는 홍보 수단으로 삼고 있다고 하면서 말이죠. 영성학교를 찾아온 사람들은 세상의 병원에서 고칠 수 없는 정신질환과 고질병을 가지고 찾아왔어요. 그러므로 영성학교에서 가장 쉬운 일이 병을 고치는 것이라고 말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이라는 건 해본 사람만이 알 수 있겠죠. 그러나 저는 겸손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지 않고 우쭐해져서 영성학교에서 가장 쉬운 일이 고질병을 고치는 거라고 떠버리면서 교만하게 말하는 의도가 무엇일까요?
그 의도는 세상 사람뿐만 아니라 크리스천조차도 하나님께 관심이 멀어졌기 때문입니다. 아시다시피 세상 사람들은 기독교와 하나님에 대해 적대적이죠. 기독교를 개독이라고 말하고 목사를 목사라고 부르고 있어요. 중립적인 태도를 보인다면 그나마 전도가 좀 쉽겠지만 자신이 크리스천이라고 공개적으로 밝히는 것조차 용기를 내야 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규칙적으로 교회 마당을 밟고 있는 교인들조차도 하나님에 대해 관심이 없어요. 형식적인 예배의식과 희생적인 신앙행위를 반복하는 종교인의 모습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죠. 왜 그런지 아세요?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하나님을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즐겨 듣는 설교를 잘 살펴보세요. 상식적이거나 현학적인 성경 지식을 늘어놓거나 감정적인 터치를 해서 소위 은혜를 쏟아붓는 설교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덕담과 위로, 격려와 축복으로 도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 어디에도 기적이나 귀신 따위의 주제가 올라오지 않아요. 기적은 비합리적이고 초현실적인 방식이며 귀신도 이성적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죠. 그래서 자신의 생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하나님에 대해서만 가르치고 배우고 있어요. 말하자면 성경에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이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교회에서 배우는 하나님은 너털 웃음을 알리며 팔을 벌리고 안아주면 마음씨 좋은 아저씨로 변질된 예수님만 팔고 있어요. 그 어디에도 기적과 이적을 베푸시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공생애가 시작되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이 현학적인 성경 지식을 풀어주고 감정을 터치해주면서 세상 사람들에게 상처 입은 마음을 달래주고 답답한 가슴을 시원하게 뚫어줘서 그랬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이유는 고질병을 고쳐준다는 소문을 듣고 나서이죠. 정신질환과 고질병은 물론 불구로 온전케 하고 심지어는 죽은 자를 살린다는 소문이 온 유대 땅과 이스라엘에 퍼졌고 이방인들의 교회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기적을 베푸시는 것을 직접 체험하거나 목격하고 나서 전지전능한 하나님인 그리스도이신 것을 깨닫게 되고 복음을 받아들여 제자로 살 것을 결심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의 우리네 교회는 기적과 이적을 베푸시며 귀신을 쫓아내고 각종 정신질환과 고질병을 치유하는 하나님을 가르치지 않아요. 그래서 교인들은 삶에 지나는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을 찾아오지 않고 대신 세상적인 방식과 인본적인 노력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정신질환자나 고질병 환자들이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려고 하지 않아요. 상식적인 설교와 이성적인 그 합리적인 방식의 가르침은 더 이상 기적과 이적을 드러내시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만들어버렸어요. 그래서 현대교회 하나님은 더 이상 전지전능한 하나님이 아니라 타 종교에서 볼 수 있듯이 흔하고 값싼 종교적인 신으로 전락해버렸습니다. 그 결과는 참혹하기 짝이 없죠. 맛을 잃어버린 소금이 되어 사람들에게 버려져 짓밟히는 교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영성학교는 아니에요. 대놓고 영성학교에서 가장 쉬운 일이 바로 고질병을 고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사람들은 제 말을 귓등으로 듣지도 않았어요. 그러나 지옥을 경험하던 사람들 중에서 속는 셈치고 저를 찾아오는 사람이 생겨나기 시작했죠. 그러나 기도 훈련을 해야 한다는 말에 3분의 2는 실망해서 총총걸음으로 떠났어요. 그러나 누군가는 제 말에 순종해서 기도 훈련을 한 사람이 나타나기 시작했죠. 그리고 5년 흘렀습니다. 제가 아직도 건재할 뿐 아니라 기도 훈련을 하고 나서 고질병이 낫고 가정이 회복되고 인생이 바뀐 사람들인 영성학교를 교회 공동체로 삼아 아예 눌러 앉아버렸어요. 그래서 지금은 사람들이 앉을 자리가 없어 땅을 새로 사서 새 건물을 짓거나 현재의 자리에 증축을 해야 할 실정입니다. 솔직히 제 심정은 앞으로 사람들이 더 이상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께서 영성학교를 세워주신 목적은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의 활동성을 알리고 기도로서 고질병을 치유하고 귀신과 싸워 이기는 일당백의 정용사를 양육하기 위한 것이라고 명령하셨죠. 그래서 지금도 기적으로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야 한다고 소리를 지르고 있는 이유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에게 기적과 이적으로 역사하시는 성령의 능력이 없다면 하나님으로부터 외면받았다는 것을 인정하세요. 기적과 이적을 외면하는 교회에서는 지금의 신앙 방식으로도 그럭저럭 버티겠지만 심판대 앞에 서면 자신의 신앙 상태를 확연하게 깨닫게 될 것입니다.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하나님도 사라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